안녕하세요, 미니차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모래점토를 소개할 거예요. 이거는 플러스 친구이신 신기한 점토 개발소님 출처이고요. S I N G Y 일이삼사, 신기 일이삼사 스토리 아이디 검색 후 소식받기 부탁드립니다. 그럼 우선 제가 지금 재료가 부족해가지고 만들 수는 없는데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거 보시면 이렇게 되거든요. 소리 들리세요? 음, 부서진 가루도 잘 뭉쳐지고요. 아, 신기한 점토 개발소님은요, 제가 아니라요, 제 친구예요. 학원 친구. 자, 이거 한번 단면 살펴볼까요? 단면은 잘 잘려요. 잘 잘리는데 이걸로 한번 자를게요. 이렇게 단면 되게 매끄러워 보이죠? 네, 그러면 이거 몰드 잘 떠집니다. 어, 한번 알아볼까요? 어떻게 만드는지. 네, 우선은요, 저기 보이시는 핸드크림, 우드락 본드, 그 다음에 목공풀 세 개를 같이 섞어주세요. 섞어서 이런 통에다가 넣어주시면 그 다음에 생물을 대량으로 투하해주시는 거예요. 제가 지금 이만큼을 넣었거든요. 이만큼에. 그러니까 이거, 이거 조만간 다 쓸 예정이에요. 이거 만들려고. 네, 이거 만드는 거 이틀 후에 연재를 할 거고요. 이렇게만 간단하게 해주시면 되는데, 혹시 이게 너무 퍽퍽하다 하시면 바세린을 추가해 주시고요. 네, 이 바세린, 이거 약품이에요. 근데 집에 하나씩 있을 거예요. 그거고 이제 너무 물렁물렁하다 하면 생물을 더 추가해 주시면 돼요. 저도 막 너무 물렁물렁해서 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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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이렇게 많이 쓴 거거든요. 반 이상을 썼어요. 이건 제가 많이 쓴 거예요. 이게 양을 많이 만들다 보니까. 근데 이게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. 되게 퍽퍽해 보이실 것 같은데 되게 풀점 느낌? 플러스 점토? 칼점 느낌이기도 하고, 확실히 저도 이게 점토가 될 줄은 몰랐거든요. 제가 수제 레진을 만들려고 핸드크림이랑 우드락 본드랑 목공풀을 섞었는데 옆에 생머리가 있어서 살짝 데코레이션 해주려고 섞었는데 점토가 돼버린 거예요.
네, 물론 저 말고 신기한 점토 개발소님의 일환입니다. 지금 신기한 점토 개발소님 구독, 구독자가 세 명밖에 되질 않아요. 네, 혹시 유튜브계 분들이 이거 보시면 신기한 점토 개발소님 신기 일이삼사 스토리 아이디 홍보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